안녕하십니까, 아두리입니다. 이번에 강의는 화질이 선명하지 못한 경우 그것을 복원하는, 포토샵으로 어느 정도 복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카페에 이제 금암님이 여기 사진을 올리시는데, 이건 오백 반사, 아, 오백 반사를, 예, 오백 반 삼양 오백 밀리미터 반사 렌즈 같습니다. 이게 예, 팔 점 공인가요? 어, 조리개가 단렌즈죠. 어, 약간 화질이 좀 처지죠. 어, 이것은 시그마 백오십에 육백짜리입니다. 백오십에 육백짜리하고 비교를 했습니다. 이렇게요. 한번 비교해봐라, 봐라, 당신들은 봐봐라, 어떤가 하겠습니다. 같은 오백 밀리미터 거의, 오백 밀리미터 거의 비슷하게 잡힌 것 같습니다. 약간 화각이 뭐 틀린가요? 여기는, 예, 여기도 보니까 그렇죠. 이해도 가고 이해도 그렇습니다. 어, 확실히 틀리죠? 반사렌즈하고요. 그럼 반사렌즈를 저희가 좀 이 사진 반사렌즈로 사진 찍었을 때 약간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약간 수정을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없을까 하고 제가 고민해 봤습니다. 한번 비슷하게 될 거예요. 우클릭 하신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은 복사를 합니다. 예, 복사하시고, 예, 얘를 포토샵으로 가셔가지고 포토샵을 엽니다. 그런 다음에 예, 여기 new 하시고 그 다음에 create 하시면 돼요. 바로. 그 다음에 컨트롤 V 합니다. 하나 복사합니다. 컨트롤 J 하고 복사하시고 컨트롤 영 할게요. 첫 번째, 이, 이 방법은 에이씨알하고 메인 포토샵 두 군데 써야 될 거예요. 첫 번째, 초점이 안 맞았다 하는 전제하에서 먼저 수정을 해야 되겠죠. 어, 쉐이크 흔들렸다 사진이요. 흔들림도 약간 보이죠. 삼각대를 놓고 찍어 정확한데, 그러면 뭡니까? 이제 쉐이크를 제거해야 됩니다. 흔들림을. 필터 보시면은 여기 sharpen 부분에 shake reduction이 있습니다. 흔들림 감소란 말이죠. Reduce 감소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값에 대해서는요, 여러분이 또 여기다 이거 사용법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제가요. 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기는 좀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트레이싱 부분을요, blur tracing 세팅 부분을 우리는 더 여기 보면 어드밴스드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 더 우리 세팅을 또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냥 저는 여기서 두고 blur tracing bounce도 이렇게 그냥 값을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것은 별도로 참조 공부해 보십시오. 스무딩이라든지 이렇게 artifact suppression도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도 어 제가 놔두시고 여러분이 이렇게 그냥 하고, 예, 백 퍼센트 좀, 예, 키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기 전하고 하고 후에 볼까요? 하기 전, 하기 전, 후, 전, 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렌즈를 손으로 들고 망원 렌즈를 들고 찍었을 때 보통 많이 쓰는 거죠.
렌즈를 망원 렌즈를 손으로 들고 써요. Handheld로 찍었을 때 흔들림이 있어요. 그때 여기 나와 있는 Shake Reduction으로 많이 씁니다. 이렇게요. 흔들릴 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디테일, 여기 있는 디테일이 많이 떨어지죠. 이 렌즈 자체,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부터 에이씨알로 넘어가겠습니다. 단축키 쓸게요. 자, Control Shift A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축키로 막 에이씨알로 넘어가겠습니다. 라이트룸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라이트룸하고 뭐 에이씨알하고 뭐 Adobe Camera Raw하고 차이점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에, 파일 정리하는 법이죠. 약간 차이, 우리가 대량 파일 처리할 때는 저, 저는 양쪽을 쓰거든요. 그런데 훨씬 더 이게 더 편하죠. 포토샵을 메인 포토샵 쓰고 하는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저는 뭐 라이트룸은 특별한 경우만 씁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우리가 스택 촬영을 하고 나서 대량으로 처리할 때, 에, 그때 쓰지, 그 외에는 뭐 쓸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번거롭죠. 에, 포, 메인 포토샵 왔다 갔다 플러그, 플러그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여기 Adobe Camera Raw죠. 구성되어 있는 상태하고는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가능하면 에이씨알을 사용합니다. Adobe Camera Raw를요. 모든 여기는 설정값은 같습니다. 라이트룸하고. 여기서 뭐요? 베이직에서요. 텍스처를 올려줍니다. 이렇게요. 우리가 여기 이것은 이 사진은 여러분이 이렇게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채도 변화가 그렇습니다. 채도 변화가 심하게 발생하지 않아요. 약간의 있어도. 보시면은 아, 디테일을 살, 텍스처 우리가 질감이죠. 질감이 살아나죠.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역시 이미지가 조그만 이미지에서 같습니다. 큰 이미지면 좋을 텐데. 여기서 만약 또 부족한 사람이 있으면 여기 뭐 여기 clarity를 올리겠지만, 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약간만 올리시고, 예, 이렇게 하시고 바로 오케이 하고 넘어옵니다. 만약 여기서 우리가 색상의 변화가 있었으면 조정을 하면 돼요. 채도 조정하면 되죠. 색상 조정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예, 보시면 하기 전과 하기 후, 하기 전과, 네, 대충 감 잡히지요. 예, 이렇게, 에, 반, 이렇게 여러분이 두 가지로 봐야 됩니다. 하나는, 에, 망원 렌즈를 들고 찍었을 때 쉐이크 핸드 이렇게 흔들리죠. <laughs> 흔들렸을 때 하는 게 바로 여기 메인 포토샵에서 아, Shake Reduction이죠. 필터에서. 그리고 뭐예요? 또 질감이 렌즈 자체의 성능적인 문제에서 질감이 떨어집니다. 성능적인 자체에서 그런 렌즈, 그런 렌즈, 반사 렌즈에 약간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뭘 씁니까? 바로 거기서 에이씨알의 텍스처를 가지고 조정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하나 이제 한번 해볼까요? 방금 또 하나 있었습니다. 뭐 너무 빨리 끝났기 때문에. 자, 예, 방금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은 또, 이것도 오백 반사로 찍었고, 이것은 또 삼양 백육십에 육백으로 찍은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약간 화각이 얘가 더 망원이네요. 얘가 더, 어, 한 육백 밀리미터로 찍은 것 같아요. 육백 밀리미터 근처에, 근처요. 그렇죠. 예, 좋네요. 육백 밀리미터로 굉장히 화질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복사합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new 컨트롤 하고 create. 자, 컨트롤 브이. 자, 여기 여러분요, 여기 자료는 에, 저희 클라우드, 우리 카페 오시면은 카페 보면은 이제 클라우드, 제 클라우드 있거든요. 카페 와서, 카페 오셔가지고 다운 그냥 해서 예제 쓸 수도 있고, 예제 쓰고 싶으면은 카페 올라왔네요. 오늘 방금 올라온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또 뭐 저희 클라우드에, 클라우드가 되어 있거든요. 저한테 클라우드를 그 접속 신청해주면 계속 해드립니다. 이거 뭐 거기다 올려놓을 거예요. 제가 자료는요. 이거 에, 똑같습니다. 컨트롤 J 하시고 손으로 찍었다 들고 찍었기 때문에 음, 우리가 쉐이크, 그쵸? 어, 쉐이크가 생겼을 거예요. 흔들림이 생겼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필터 가셔가지고 샤픈 부분은 shake reduction이 있습니다. 그냥 이것도 제가 여기서 그냥 두겠습니다. 여러분한테 더 설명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얘는 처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처리 속도가 좀 늦습니다. 여러분 아셔야 돼요. 혹시 성질 급한 사람들은, 어, 컴퓨터 성능 요즘에 좋은 사람들은 뭐 굉장히 예, 빨리 움직일 거예요. 그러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하고 넘어갑니다. 자, 하기 전 후 볼까요? 하기 전에 이랬습니다. 하기 후는 이랬죠. 이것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리가 에이치알로 넘어갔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A 하고 넘어갑니다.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텍스처를 여기서는 잘 내야 될 거예요. 우리가 이거 어느 정도 넣을 것인가 이렇게 잘 보셔야 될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 정도, 예, 좋습니다. 이렇게 질감 괜찮네요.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 바로 오케이 하고 넘어갔습니다. 이렇게요. 두 가지 작업을 했죠. 아, 하기 전과 하기 후 보세요. 전, 후, 전, 후. 그리고 저희가 카페로 가가지고, 예. 자, 저희 카페 볼까요? 방금 했던 거. 이것은 반사렌즈가 아닙니다. 아, 이거하고 차이를 한번 볼까요? 그렇게 반, 그 렌즈만큼은 아니어도, 어, 거의 많이 회복됐습니다. 그렇죠? 어, 이렇게 보셔야 되고, 이것도, 예, 그렇습니다. 한번 볼까요? 그 렌즈만큼은, 여기 렌즈만큼은 아니죠. 이 렌즈만큼은 디테일이 안 살아, 살아있지 않죠. 그러지만, 그래도, 어, 저희가 봤더니, 예, 많이 회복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죠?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병합하면 되겠죠? 컨트롤 시프트 E 이렇게 병합하면 되고, 이거도 병합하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E 이런 식으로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